여기네, 여기.
응.
바로 앞이구만.
열흘이나
아니, 근데 9시부터 연다고 돼 있거든.
근데 여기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아, 그래? 아니, 너 때문에 나온 건데.
아니, 난 듣고 나온 건데? 그냥 안 가도 될 것 같아. 여기 뭐, 솔직히 카페 메뉴 다 똑같잖아. 그렇다고 view가 다른 것도 아니고, 우리가 묵었던 view 똑같잖아.
<laughs> 그거 아니야?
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.
저기 펜션을 안 먹으면 여기 view가 있으니까.
응?
그러니까 저기 오션뷰 펜션을 아니면은 저기도 괜찮잖아.
응. 응.
아, 예.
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펜션을 안 먹었으면 가겠지? 궁금하니까.
응.
근데 별로 저기서 보는 view가 궁금하지 않아.
그래?
또 가고 싶으면 가고.
아니야.
저 안 가도 될 것 같은데. 근데 시간이 남으면 가고. 시간이 남으면 가지. 안 가도 될 듯. 당근 케이크 다 아는 맛이잖아.
아, 여긴 뭐 영상이 잘 안 나오네.
응?
영상이 별로 잘 안 나오네, 여기.
왜?